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신약성경 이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 신약성경 빨간 색깔. 예, 마태복음 신약의 맨 처음에 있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하니라. 아멘. 네. 우리 함께 <laughs> 인사하시겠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기쁨의 영을 풀어놓으셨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멘. 네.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오늘 말씀입니다. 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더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그 뒤에 요라고 돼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품속에는 하나님이 오신 거래요. 아멘. 예. 예수님, 예수님 몸을 통해서 그 품속에는, 그 안에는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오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먼저 사랑했다. 내가 너를 먼저 사랑했는데 이제 그 예수 아들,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을 구출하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만 보낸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내가 몸소 직접 왔다. 이것입니다. 구출해주러 직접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우리가 우리가 아들 보러 이제 심부름을 이제 뭐, 뭐 일을 보냅니다. 아들한테 시킵니다. 아들한테 이제 그, 어, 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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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출을 해주라. 구출하러 이제 보냈어요. 누구를 구출해 해갖고 와라. 보냈는데 아들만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예, 함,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같이, 예, 구출하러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직접 오신 것입니다. 요한, 요, 어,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예요?
마귀를 멸하고.
마귀를 멸하러 오신 것이라. 아멘. 네. 이 세상에는요, 이 세상을 누가 지배하고 있습니까? 마귀가 지배하고 있어요. 이 세상을요. 마귀가 지배하고 있어요. 마귀가 지배하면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넘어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예. 사고로, 예. 여러 가지 일로, 문제의 사건으로, 예. 넘어뜨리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사망으로, 예. 흑암과 공허와 혼돈으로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 마귀의 짓을 하나님께서 볼 수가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 마, 보내서 마귀를 멸해, 멸하고 와라. 멸하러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라. 나의 자녀들을 지켜라. 나의 자녀들이 저 마귀 새끼들한테 지금 공격당하고 있다. 그 마귀들, 마귀들 새끼, 새끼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라. 그 묶음에서 풀어주어라. 묶음에서 풀어주어라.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문에, 가문에 천대까지 평안하고 형통합니다. 예수 믿는 가정의 가문은요. 왜요? 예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 가문만 지켜줍니까? 그 자녀를 지켜주고 자녀의 가정을 지켜주고 그 기업을 지켜주고 직장을 지켜주고 안전하게, 예, 안전하게 사고 없이 지켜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켜주심으로 자손 천대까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아멘.
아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오늘 주일날 몸 하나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모셔드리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 은혜를, 평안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은혜와 평안을 누리십시오. 아멘.
아멘.
은혜와 평안을 누리십시오. 여기는 하나님의 성전은요, 귀하고 보배로운, 보배로운 예, 장소입니다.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러면은 거룩한 장소요, 귀한 보배로운 장소요. 그러면 우리 여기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 보배롭고 존귀한 분들이십니다. 아멘.
아멘.
보배롭고 존귀한 분이시, 분이신 거예요. 왜 보배롭고 존귀하신 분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나의 소망으로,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루셨기 때문에 귀하고 보배로운 존재가 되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멘.
예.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어요. 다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예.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에게 상급을 주, 상급을 주신다 그랬어요. 상급을 주시고 예배하는 자에게 너의 곡간을 채운다 하셨어요. 너의 곡간을 채우리라 하셨어요. 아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우리의 곡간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 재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와 같이 평안과 형통의 복이, 소망의 복이 자손 천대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우리를 천대까지 마귀, 마귀 사탄을 멸하고 우리를 천대까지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축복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까지 인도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 이십팔 장.
아, 이십팔 장. 예, 이십팔 장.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이요. 천백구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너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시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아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복하는 자에게는, 예, 순복하는 자에게는 이제 찌르는 가시가 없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이 없게 하고, 예, 찌르는 가시도 없고 아프게 하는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이제 마귀도 이제 도망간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나의 구세주다 고백할 때에 내 안에 있는 흑암의, 흑암이, 흑암의 것들이 다 순식간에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모든 문제도 해결이 쉽고 쉽게 쉽게 잘 됩니다. 아멘.
아멘.
쉽게 쉽게 잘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에게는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보혜사 성령님을 내려보내주셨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 예수님이 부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내려보내신 보혜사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이 예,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쉽게 잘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뭐든지 쉽게 쉽게 잘 됩니다. 아멘. 네. 에스겔 이십구 장 구 절입니다. 에스겔 이십구 장 구 절. 한 장만 뒤로 넘기시면 돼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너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아멘.
아멘.
네. 애굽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땅이에요. 하나님이 있지 않는 땅, 하나님을 믿지 않는 땅이에요. 그 땅은 사막과 황무지가 된다는 거예요. 사막과 황무지가 된다는 거예요. 땅이 쩍쩍 갈라지고 가물어서, 예, 비도 안 오고, 예, 비도 안 오면 곡식도 없어요. 농사도 못 지어요. 땅이 촉촉하게 젖고, 예, 단비에 단비가 내려져서 촉촉하게 젖어갖고 그, 그, 저 뭐야, 그 씨앗이 싹을 틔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고 꽃이 피고 그렇게 해서 많은 수확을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땅은 사막과 황무지가 가득하다는 것이에요. 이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는 가정이, 직장이, 사업장이 사막과 황무지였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는. 예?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는 기름진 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기름진 땅이고 단비로 촉촉한 땅이 되어서 정말 부드러운 그 밭이 되어서 무엇을 심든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열매를 거두는 그런 땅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 땅은 나도 잘 되지만 내 가정도 기름진 거고 나의 자녀들도 기름진 것입니다. 아멘. 나의 자녀들도 기름진 것이에요. 그 가정에는 예, 남편이 남편이 가장이지만 그래도 실제적인 그 가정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것은 그 가정의 엄마입니다. 엄마가 영적인 상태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엄마가 예수를 믿고 있느냐 안 믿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가정의 승패가 좌우됩니다. 그 엄마가 예수를 영접하면 예, 믿기 전에는 이 황무지 땅이고 사막의 땅이 쩍쩍 갈라지는 사막의 땅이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는 마음밭이 엄마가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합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자녀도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제 예수를 영접하고 나면 마음에 평안이, 하나님의 평안이 주어져서 행복합니다. 아멘. 행복합니다. 예. 이제는 예수 믿기 전에는 맨날 걱정거리에 맨날 예, 울고 있었지만은 예수 믿고 나서는 이제 기쁨의 날이 펼쳐졌습니다. 아멘. 아멘. 웃을 날이 이제 많아졌어요. 아멘. 아, 웃고 살아야 돼요. 이제 우리 웃고 삽시다. 아멘. 가정에도 자녀에도 이제 좋은 일들이 주렁주렁 이제 우리 <laughs> 우리 김동순 집사님에도 이제 아들 가정에 이제 소, 예쁜 애기 손주가 또 나와서 태어나서 잉태되어서 또 예, 그런 또 좋은 날이 또 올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예수를 영접하고 나면 가정이 이 엄마의 마음밭이 옥토밭이 됩니다. 옥토밭이 되고 기름진 밭이 됩니다. 그러므로 예, 가정이나 어디에서나 웃을 일이, 예, 감사한 일이 이제 많이 있게 됩니다. 이제 맨날 입이 이제 여기 여기 <laughs> 귀에 걸고 다녀야 돼. 예수 믿으면 <laughs> 예수 믿고 나면 입을 이제 여기 걸고 다녀야 돼. 아우, 얼마나 우리 성도님도 오늘 너무 예뻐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 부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부정하지 마십시오. 예, 이 부정하는 것은 예, 다른 부정의 것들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부정은 끊어낼지어다. 아멘. 긍정을 아멘 감사합니다. 네, 무조건 긍정을 끌어당겨야 돼요. 무조건 아멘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아멘이 네, 그 많은 예, 축복을 많이 그냥 보따리에 끌어들이는 것이에요. 예, 축복을 많이 끌어들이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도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누가 나를 위해서 죽어줄 사람 있습니까? 내 자식이 나를 위해서 죽어줄 수 있어요? 예. 내 장기가 만일에 하나 저기 했어, 망가졌어. 내 장기 하나 띄워달라면 자식한테 띄워줄 자식 있습니까? 띄워줄 자식 없어요. 혹시 몰라 우리 저 조규영 집사님은 아마 또 아들이 효자라서 <laughs> 그, <laughs> 그 아들이 아빠가 <laughs> 자기가 나 이제 필요하다 하면 또 띄워줄 수도 있어요. 참 그 아들이 효자, 효자 아들이고 듬직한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도 이제 예수 믿고 예배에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게끔 기도해서 이제 곧 기도해서 그 아들 가정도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곧 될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우리 예수님은, 예, 우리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피 찢기고 피 흘리고, 예, 못에 찔리고 창살에 예, 찔리고, 예, 채찍에 맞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예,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예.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이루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하고 단절되었던 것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여질지어다. 손 얹고 기도하여요. 가짜니까. 우리 여기 손에는요 보혈의 침이 흐르고 있습니다. 보혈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어디 아프면 딱 아픈 거 그 가짜거든요. 딱 저는 어디 아프잖아요. 딱 손 얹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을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깨끗해질지어다 하면 순식간에 안 아파요. 믿으세요. 아멘. 저는 그거 체험합니다. 저는 그거 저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믿으니까 즉시 손 얹고 기도하면 즉시 안 아픕니다. 그러니까 아프면 아프다고 고통 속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아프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이 믿으세요. 내 손에 믿는 사람은 다 그 보혈의 침이 흐릅니다. 보혈의 침이 흐릅니다. 딱 손 얹고 기도해요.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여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 그 저기 뭐야 질병의 고통은 사라질지어다. 질병의 아픔은 사라질지어다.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아멘. 아멘. 선포하면 진짜 신기하게도 안 아파요. 통증이 사라져요. 예, 예. 예수님이 이미 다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했습니다. 이미 이미 그 값을 다 치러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예수 믿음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건강합니다. 아멘. 건강합니다. 아멘. 네. 발바닥도 건강하고 무릎도 건강하고 이 오장육부도 다 건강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건강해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 하나님 은혜로 건강합니다. 마치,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예수의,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우리의 아픔을 위해서 대신 예, 채찍에 맞아 주셨습니다. 우리 아픔을 위해서 대신 채찍에 맞아 주셨기 때문에 맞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를 믿음으로 예, 선포하고 기도하면 낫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자녀의 방 있죠. 자녀의 방에 가서도 이 보혈의 침이 흐릅니다. 보혈의 침이 흐르기 때문에 침대 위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 여기 자는데 어, 하나님 보혈이, 보혈이 흐르게 하소서. 보혈이 흐르게 하셔서 우리 자녀가 정신도 건강하고 육체도 건강하게 해주셔서 오고 가는 발걸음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손 항상 안수, 예, 손 얹어서 예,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기도하면, 그리고 내 몸이 항상 이제 어디 이제 아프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요, 자고 일어나잖아요. 먼저 예수 보혈의 피, 보혈의 피 이렇게 자신을 이렇게 아예 기도하세요. 두들기면서 다 보혈의 피, 보혈의 피 다 이렇게 예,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예, 그 아픈데도 예수 보혈의 피 무릎 펴게도 이렇게 예수 보혈의 피. 내 믿으심이 내 믿음대로 될, 될, 될지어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우리의 그 아픔을 아픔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고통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흑암에서 염려 근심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늘 예배의 자리, 성전에 나와서 예배의 자리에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기쁨으로 정말 기도로 드리고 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하나님 내 안에 와서 만져주시옵소서. 이렇게 예, 체험에 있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을 영접하시고 그렇게 해서 자유케 되는, 생각한 것보다도 더 잘 되고 꿈꾼 것보다도 더 잘 되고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기적을 체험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아버지 아픈, 어, 아픈 사람은 아픈 것에 손을 얹고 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가슴 위에 손을 얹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우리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미 아버지 오래전에 이미 아버지 하나님의 질고를 다 청산해 주셨습니다. 질병의 고통을 이미 다 십자가에 청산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미 다 청산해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의 육신이 아픈 것은 그것은 가짜입니다.
진짜로 예수님께서 이미 다 청산해 주셨습니다. 진짜는 예수님께서 수천 년 전에 이미 십자가에 다 우리의 질고를 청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여, 우리 아픈 곳 아버지, 아버지 그래도 아픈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것은 가짜의 아픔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가짜의 통증을 주는 원수마귀는 떠나갈지어다. 가짜로 아픈 그 통증은 떠나갈지어다. 지금 즉시 떠나갈지어다. 아바콜리 셔르바 칼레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깨끗하여질지어다. 무릎에 연골이 찰지어다. 무릎에 연골이 찰지어다. 무릎에, 무릎이 빈 공간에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연골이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새 연골이 생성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무릎, 무릎에 아버지 하나님의 윤활유가 원활하게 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아버지 걸어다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청년의 무릎이 되도록 이 시간 축복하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청년의 무릎이 될지어다. 청년의 무릎이 될지어다. 예수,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깨끗하여질지어다. 이 시간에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주님 만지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보혈의 피로 만지시옵소서. 아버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보혈의 피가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보혈의 피로 하나님 주여 모든 아버지 질병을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장육부가 튼튼하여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또한 그 눈 시력, 귀 청력, 또 입, 입의 그 아버지의 기능, 구강 기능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건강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의 아버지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주여 오장육부가 튼튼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강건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먹어도 소화를 잘 시키도록, 무엇을 먹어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소화가 잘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장이 튼튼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위벽이 튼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 아버지 자녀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 아버지 자녀들의 또한 아버지 그 잉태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또 자녀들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로 문제, 하나님이여 자녀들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배필, 배필감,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뭐 그 모든 아버지 자녀들의 또한 직장의 문제, 하나님이여 주여 이 시간에 주님 아버지 주님 주 앞에 올려놓습니다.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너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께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이 짐이 버거워 아버지 주께 내려놓습니다. 주님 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짐을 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그 마른 사막이, 마른 황무지가 기름진 땅으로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변하여 아버지 축복의 열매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은 열릴지어다. 하늘의 문은 활짝 열릴지어다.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릴지어다. 자녀들의 앞날에 또한 아버지 그 배필감에 아버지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서 이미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다 일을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미 응답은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채무도 해결되었습니다. 사방에서 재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예배의 군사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기도의 군사들, 전도의 군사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미래의 소망으로 내가 너에게 주, 향한 뜻은 평안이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늘 미래의 소망으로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반드시 응답이 되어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반드시 하나님 축복의 열매로 아버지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나타나게 되는 줄 선포하고 확실하게 선포하고 아버지 확실하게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